오일팔, 광주 오일팔을 가지고 헌법 전문에 넣겠다는, 수록하겠다는 문제로 개헌본부를 어, 국회에서 출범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래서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대선 후보 시절 어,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겠다는 공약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어, 취임하자마자 이제 바로 오일팔이 이제 오월 십일 날 취임하고 오월 십팔 일 날 취임식 현장에 갔습니다. 그리고 뭐 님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고 그랬는데 범보수 자유파에서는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어, 지금 민주당이, 음, 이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겠다 그래서 여론조사를 한 걸 보면요, 뭐 국민 육십팔 퍼센트 정도가 찬성하고 있다 그래요. 그 여론조사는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질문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 표본 추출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조작이 가능하고요. 어, 이천십구 년에 월간 조선이 오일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론조사를 한 게 있습니다. 그거 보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어, 그건 뭐 많은 국민들, 육십, 칠십 퍼센트의 국민들이, 어, 오일팔 유공자 명단을 밝혀야 된다. 그 다음에 공적조서, 뭘 공을 세워서 유공자냐, 이런 부분을 짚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 칠십 퍼센트 정도는 사실은, 어, 이 오일팔 유공자, 오일팔 정신에 대해서 question mark를 지금 또 달고 있다고 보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제 뒤에 왼쪽에 또 오른쪽에 보면은, 어, 이번 광주 사태, 광주 민주화 뭐 그 추념식 때 이게 곳곳에 걸린 현수막입니다. 어, 오일팔 해가지고 윤석열 퇴진이 오일팔 정신이다, 오월 정신이라는데, 어, 이 오일팔, 오월 정신이 윤석열 퇴진인데 이걸 헌법 전문에 집어넣겠다? 어, 천만만만이다. 자, 그러면 북한이 광주 오일팔을 자기네 김일성 교시에서 한 거다고 주장을 하면은, 어, 그게 뭐 북한의 대남 공작 차원에서 분열 차원에서 하는 거다고 주장을 하는데, 그러면은 왜 정부나 특히 뭐 문재인 정부가, 어, 광주 오일팔 단체가 민주화 재, 뭐 재단도 있잖아요. 오일팔 단체들이 왜 북한에 대해서 한마디도 성명서를 발표하거나 싸우지 않느냐는 겁니다. 백 년이 지난 일본 문제, 뭐 일본 소녀상 뭐 등등 일본에 관한 문제는 지금까지도 성명서를 내고 소송을 하고 뭐 계속 싸움을 합니다. 근데 왜 팔십 년, 지금 뭐 얼마 됐습니까? 어, 여기에 대해서 북한이 자기네 교과서에 싣고 자기네가 한 거라고 주장하는 거에 대해서는 왜 공식적인 반발을 하지 않느냐는 겁니다. 이러니까 다 색안경을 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오일팔, 오일팔 정신 헌법 수록 개헌. 뭐 쉽게 말하면 오일팔, 어, 개헌, 오일팔 개헌입니다. 제가 볼 땐. 어, 오일팔에 대해서 개헌을 하겠다는데 이거는 이제 국민 투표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개헌은 국민적 동의가 필요한 부분이고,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제 국힘과, 어, 지금 민주당이 뭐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 수록 추진 본부라고 만들어서 지금 네 사람이, 어, 국힘에는 하태경, 성일종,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 더불어공산당에서는 이학영, 그 다음에 광주시 당, 당, 당협위원장인 광주시 당위원장 이병훈 의원이 맡기로 했다 그래요.
그래서 올 십이월까지 어, 이백 명 이상 국회의원들에게 동의를 받겠다 서명 운동을 지금 뭐 추진을 한다 그럽니다. 어, 이게 뭐 제적, 이제 헌법을 개정하려면은 어, 우리 이제 국회의원 재적 삼분의 이, 이백 명 이상의 찬성이 필요한 부분인데, 이걸 지금 이제 뭐 국회의원들한테 연판장을 돌리는 거예요. 너 이거 동의 안, 안 하냐? 이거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은 국민 투표에 붙여야 되고, 그 전에 충분히 공론의 장에서 충분히 토론해야 됩니다. 자, 이게 처음에는 폭동, 사태, 그 다음에 민주화 운동으로 세 번씩 걸쳐왔는데요. 정부가 바뀔 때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들, 학자들, 연구한 사람들 모두가 나와가지고, 자, 이 개헌을 찬성하는 세력, 반대하는 세력, 뭐 국민 대토론회를 생방송으로, 그것도 공중파 방송, 뭐 종편할 것 없이 공영방송에 나서서 이건 해야 돼요. 공론의 장에서 먼저 토론을 하고 그걸 국민의 의견을 수용, 뭐 투표를 하든지 해서 어, 뭐 개헌을 추진해야지. 국회에서 뭐 삼분의 이, 뭐 의원, 국민들이 자기네 국회의원 뽑아줬으니까 개헌을 하려면 국회의원 삼분의 이가 필요하니까 자기네끼리 하겠다. 이거는 목숨을 걸고라도 결사저지하지 않는 이상은 대한민국의 정체성, 어, 국가를 저는 지킬 수 없다고 봅니다. 어, 이 범보수 자유파가 가장 놓친 게 뭐냐? 어, 역사전쟁, 문화전쟁 전 분야에서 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게 막바지에 와 있고요. 특히 이 민감한 상황을 내년 총선을 앞두고 이걸 하겠다? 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하태경과 성일종은 제가 볼 땐 국힘당의 트로이 목마가 될 수 있고요. 앞으로 역사에 큰 오점을 남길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걸 굳이, 어, 헌법 전문에 넣겠다면 오일팔 정신을, 어, 이번 남 총선 이후에 해도 충분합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어, 뭐 이태원 참사 그것도 시끄럽죠. 그 다음에 이제 얼마 전에 또 이제 청주 지하도 사, 뭐 수해 참사, 그 다음에 수해 입은 우리 국민들, 그 다음에 문재인이가 망쳐놓은 오 년 동안 경제 부분, 개인 부채, 가계 부채, 공기업 부채, 국가 부채 사상 최대예요. 또 엘에이치공사의 순살 아파트 철근 빼먹은 거, 뭐 부정부패, 탈원전, 뭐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국가의 부채, 경제 문제가 건들건들, 국가의 저는 뭐 디폴트, 국가 부도로 갈 수 있다고 보는 걱정을 하는 사람이에요. 이거 오고 있어요. 또 전 세계적으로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그 다음에 중국의 대만 침공, 북한의 남침, 그 다음 미중 패권 전쟁에서 지금 첨예하게 대립되고 있고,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흐름도 지금 그런 상황이고 내부적으로도 너무 힘든데 무슨 얼어 죽을 놈 어, 이 헌법 개헌을 한다 그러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요. 지금 국회 의석 비율을 봐도 지금 좌파, 어, 속칭 민주화 세력이라는 진보 세력이 뭐 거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거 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이거 추진하는 하태경과 성일종 의원은 진짜 정신 차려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요, 큰 일이 앞으로 벌어집니다. 큰 일이 제가 볼 때는. 이거 경고망동하면 안 되고요. 총선에 국힘의 힘이나 어, 윤석열 정부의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개헌 추진이다. 이게 이제 왜 그러냐. 지금 대한민국은 프레임 전쟁에서, 정치권에서 좌우 프레임 전쟁에서는 오일팔 또 민주화, 이게 민주화가 대한민국의 헌법 위에 군림하고 헌법 위에. 뭐 민주화 운동했다 그러면 무조건 뭐 최고예요. 이거 아니잖아요. 대한민국의 최고는 어떻게 합니까? 육이오 때 총을 두고 전장에 갔던 우리 국군 참전 용사, 그 다음에 우리 어린 학도병들, 육이오 참전, 전쟁에 목숨을 바쳤던 분이 국가 최고의 영웅. 헌법에 수록하려면은 이런 호국 정신을 수록, 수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응? 그래서 이거를 지금 놓으면은 지금 이 민주화 프레임 전쟁에서는 국힘당이 아무리 떠들어봐야 이거는 민주당 도와주는 겁니다. 민주화 얘기 꺼낸 작전. 이 프레임 전쟁에서 이길 수 없어요. 이 전쟁을 이기려면 이 민주화 세력이 그동안에 우리가 민주화인지 알았더니 북한의 조선 인민민주주의고 하는 집마다 개판이었다. 나라를 거들냈다. 자살률 세계 일 위, 저출산 세계 일 위, 고령화 세계 일 위, 이 모든 국가적 총체적 부실. 이번에 잼버리 보십시오. 지방 뭐 전라남도 하고 지금 붙어서 야단 났잖아요. 니 탓 내 탓하고. 총체적인 문제가 와 있는 겁니다. 이게 민주화의 결과예요. 민주화 운동의 결과랍니다. 이게 민주화 운동한 사람들이 큰 그 국가의 공을 세운 양 하면서 정치 세력화되고 대통령을 세 번 하면서 나라를 거들내는 결과가 자살률 일 위 국가야, 이십 년간. 그러면 갑자기 왜 민주당이 어 뭐 윤석열 정부가 하는 사사건건 발목을 잡고 늘어지면서 이 오일팔에 대해서는 윤석열 정부 공약이니까 해야 된다고 밀어붙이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근데 저는 의심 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북한과 또 뭔가 지령이 내려왔지 않나 하는 의심도 해봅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민주당 이제 어 국힘당의 하태경, 성일종, 그다음 민주당의 이학영, 이병훈인데요. 음, 이학영이란 이 국회의원을 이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인터넷 여러분 검색하면 나와요. 또 지박사나 우리 뉴스타운 들어보면 다 있습니다. 이학영 이력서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는 이제 검찰의 대공실록이란 자료가 있습니다. 이 좌익 사건 검찰이 수사했던 자료들을 보면 나오는데요. 칠십칠 년, 칠십팔 년 사이에 도남동 제일복장사 재단 봉사공으로 일을 하면서 한미 직업훈련소 선방공 과정을 이수하고 선방공으로 일하다가 칠십팔 년 시월 육일 남민전, 어, 어, 이 민투에 가담하여 암호명 조선택으로 활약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 남조선 이제 해방전선 뭐 이런 거에 남민전. 어, 그 다음에 이제 칠십팔 년 이제 구월 이십구일 날 이재문, 안재구, 신양, 이혜경 핵심 조직인이 흉기를 들고, 어, 말은 좋죠. 이제 부정축재자, 악덕재벌 대상을 폭력적 방법으로 재물을 탈취, 재산을 탈취하기 위해서 해성대라는 강도단을 창설했다 그래요.
이 해성대는 봉화산 작전 칠십팔 년 가정집의 강도, 지에스 작전, 금은방 강도, 땅벌 일 호 작전, 동아건설 사장집 강도, 이 떼강도 행, 이거 자행을 했다 그럽니다. 그 다음 칠십구 년 사월 이십칠일 날, 어, 땅벌 일 호 작전, 어, 동아건설 당시 최원석 사장집에 침입했다가 경비경, 경비원에게 발각되자 경비원에게 중상을 입히고 도주한 죄로 징역 오 년을 언도받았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살다가 출소 후에 이십팔 년간 와이엠씨에이 등 시민단체 하다가 와이엠씨에이 대부로 불려오다 이천십일 년, 어, 이때가 이제 정계 데뷔를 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동안 그 과거가 안 좋은 게 많으니까. 문재인, 문성근, 김두관, 뭐 친노 시민단체가 시민통합당 이때 이제 뭐 참여해서 국회의원이 된 것 같아요. 이제 민주당에 뭐 공천을 해서. 그래서 이 사람이 이런데 지금 개입을 해서 앞장서서 한다. 이건 색안경을 끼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원포인트 개헌의 대통령실에서 야당이 이제 개헌하자 했더니, 어, 지금 팔월 이게, 이게 이제 보면은 지난 오일팔 때예요. 국면 전환용이다 하면서 오일팔 정신을 못 간다. 원포인트 개헌 안 된다고 얘기한 겁니다. 대통령실에서. 근데 갑자기 지금, 어, 불과 오월 육, 칠, 팔, 구, 육, 칠, 팔, 삼 개월 만에 윤석열 대통령이 개헌하자. 저는 이건 좀 이상하다고 봐요. 그럼 국힘당에서 이걸 추진하느냐? 자, 또 국힘당 또, 어, 지금 보면은 오월 십칠일 날이죠, 이게. 어, 국힘 오일팔 원포인트 개헌 부정적 공감 형성 사안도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 어, 그러면서 거리두기를 했습니다. 그걸 김기현 또 거리두기를 했어요. 그러면 실제 보면 윤석열 대통령실하고 대통령하고 국힘의 지금 지도부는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하태경과, 어, 그 지금 그 성일종이가 민주당과 손잡고 추진본부를 만드는지 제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게 과연 그러면은, 어, 내년 총선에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의, 어, 지지도에, 어, 이 도움이 될 것가, 도움이 되느냐. 이 자료가 이제 월간 조선에서 이천십구 년 이월에 조사한 겁니다. 문재인 정권 하에서도 한 건데 인식이 이렇게 나와요. 어, 오일팔 유공자 명단 공개해야 되는 게 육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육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유공자 선정 사유도 공개해야. 이건 뭐 공적조서를 공개하는데 이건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이렇게 오일팔에 대한 민주화 운동에 대한 부정적 여론인 겁니다. 이게 못 믿겠다는 거죠, 국민들이. 어, 그래서 이 개헌은 먼저 개헌을 이제 정신을 입법 수록하기 위해서는 어, 먼저 충분한 국민적 공청회, 토론회가 필요한 겁니다. 지금 오일팔 유공자라고 하는 사람 중에 박남선이라고 있어요. 어, 오일팔 당시 뭐 시민군 상황실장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을 중심으로 이제 오일팔 뭐 유공자라는 사람들이 오일팔 유공자 내에 가짜 유공자가 있다, 척결해달라. 대통령실에, 윤석열 대통령실에 청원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기자회견을 하고 지난, 어, 올 일월부터 아주 맹렬하게 싸워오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뭐 기념식장에서 난투극이 벌어졌어요. 진짜와 유공자들끼리, 뭐 오일팔 유공자들끼리 난투극이 진짜 가짜 싸움이 붙었어요. 그 안에 뭐 이제 가짜가 많고 조폭도 있다 이래가지고, 어, 이거 싹 조사해야 됩니다. 이 혈세를 그렇게 쓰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 합동해서 전수조사하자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탄원서가 안 나고 청원이 들어간 상태인데, 어, 이 상황에서 무슨 개헌 얘기를 하냐는 겁니다. 이거 다 끝나고 나서 다 틀고 나서 공론화장에서 다 이야기하고 마음 속 시원하게 얘기하고 나서 국민 대다수가, 국민 뭐 칠십 퍼센트 정도가 어, 이거 헌법 조문에 동의했을 때 넣는 거지 순리지 강제로 넣겠다. 이거는 전쟁을 불러오는 거다. 좌우의 전쟁. 대한민국 내에서 좌우 내전을 불러오는 거예요. 큰일 날 일입니다. 이 또 많은 언론인들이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뭐 이건 전에부터 나온 상황입니다. 오일팔 유공자 명단 공개하고 업무도 보훈처를 넘겨야 된다고 뭐 제일 먼저 이제 주장들이 나왔고요. 어, 모든 유공자는 국가, 당시는 보훈처입니다. 전에는 이 지금 오월 며칠인가요? 이제 보훈부로 승격이 됐는데, 어, 그래도 잘못된 거예요. 광주 사태 오일팔 유공자만 왜 광주시에서 심사를 하고 관리를 합니까? 어? 그러니까 돈은 정부에서 주고 이 말이 돼요. 다 넘겨야 된다. 어, 넘기고 나서 공개해야 된다. 국민의 평가를 받아야죠. 그러고 나서 해도 충분하다. 어, 오일팔에 우리 군경들이 이십칠 명인가요? 군인이 이제 경찰하고 합쳐가지고 전사를 했습니다. 뭐 전사됐다가 순직했다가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것도 진짜 죽은 사람 두 번 죽이고 있어요. 이게 개판인 겁니다, 나라가. 그래서 이제, 어, 올 오월 달에 이제 성명을 또 발표했습니다. 안보단체에서, 예비역 안보단체에서 유공자 명단 공개하자. 그리고 계엄군의 명예회복도 해달라. 어, 계엄군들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어, 국가의 명령을 듣고 갔죠. 어, 명령을 받고. 그 문제가 있으면 그 지휘부가 문제될 거예요. 지시한 사람이. 지금 뭐 채상병, 뭐 해병대 상병, 뭐 사망 사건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건데 이분들이 왜, 어, 국가를 위해서 전, 군에 가서 국가의 부름을 받고 총을 들고 진압을 하러 갔는데 이분들을 왜 불명예를, 어, 이렇게 안겨줍니까? 이것도 형평성에 맞지가 않아요. 우리 국군의 명예회복도 필요하다. 그러니까 더 검증해 봐야 되는 거죠. 자, 최근에 북한 탈북자 중에도 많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불과 뭐 얼마 안 돼요. 어, 저번 칠월 이십일 날, 어, 김태산 씨라고, 어, 북한에서 이제 그, 이제 우리말 외교관 출신입니다. 외교관, 외교관 출신인데 그래서 이제 북한군 개입은 사실이다. 좌파들 잘 알면서 숨긴다. 칼빈 총 쏜 것도 안 맞고 연구자. 자, 이런 자료는 지금 시스템 클럽이나 뉴스타운에서 오일팔 치면요, 다 있습니다. 어, 그 당시 오일팔 당시의 모든 자료들이. 자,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한 사람은 왜 오일팔 단체가 또 고소를 안 합니까? 어, 지금 또 지만원 박사가 구속 중인데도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남한의 민주화 운동, 뭐 민주화 시위, 반정부 운동 파업, 이거는 김일성, 북한 김일성 교시에 따라서 어, 했고요. 특히 이제 광주 민주화 운동은 주체의 기치에 따른 가장 성공한 인민혁명 사건이라고 교과서에 수록이 되어 있다 그래요. 자, 이런 상황인데, 응? 말이 됩니까? 이것뿐도 아니에요, 이거. 근데 이게 이제 북한에서 역사를 왜곡했다 그러면 오일팔 단체가 지금 뭐 저나 우리 뉴스타운 또 고소하고 손해배상 몇 억씩 뜯겨 나갔습니다. 자국민에 대해서는 소송하고 이렇게 막 뭐라며 탄압하면서 왜 북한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얘기 안 합니까? 그냥 이렇게 주장하는데 성명서를 발표해야 될 거 아니야? 왜곡하지 말라고. 일본인들은 막 지금 또 싸우면서. 이거 아주 심각합니다. 국정원이 정보를 많이 갖고 있고 어, 이게 통일부에서 갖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북한의 책에 어, 주체 기치 따라 나가는 남조선 인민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자료도 광주의 분노 이것도 있는데 저희 거가 아니라 통일부에 이런 자료가 있어요. 이게요, 다 자료들이 좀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 북한이 자기네가 했다고 다 나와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왜 말 한마디 안 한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충분히 공론회장에서 토론하고 그 다음에 뭐 한참 후에 가도 상관이 없다 말씀을 또 다시 한번 드립니다. 또 이천육 년 오월 십사일 날 광주에 북한 사람들이 떼거지로 와가지고 대표단이 북한 광주 오일팔 묘지차에서 헌화하는 북한 대표단입니다. 그러면서 이 북한이 이게 뭔가 자기네가 관련돼 있으니까 와서 이렇게 하지, 국립현충원에도 안 오는데 왜 오일팔 현충원을 갑니까? 이거 여러분 의심스럽지 않습니까? 이런 증거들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 이것을 지금까지 어, 그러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오일팔 때마다 광주 시내 시가행진 모습입니다. 이게 이제 저희가, 제가 출연할 때는 어, 안경선 인민군 복장을 한 사람은 김정일이고요. 그 당시. 옆에 이제 양복 입은 사람은 김대중으로 저희는 보고 있어요. 뭐 또 아니라고 또 뭐 명예훼손이다 그러는데 어, 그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자, 이러면서 이제 이 북한과 손을 잡고 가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게 어, 광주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행사들이고 전부 이런 거예요. 전부 이런 거. 이런데 여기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거나 뭐 연구한 걸 발표하거나 문제점을 제기하면 전부 명예훼손이라고 고소를 하고 또 일억, 이억씩 손해배상 청구를 해요.
오일팔 관련 현수막에 오일팔 윤석열 퇴진이 오월 정신이다. 오일팔 정신 개성 윤석열 퇴진. 이게 이렇게 지금 얘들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내가 공약을 오일팔 정신을 헌법 수록, 헌법 전문에 수록한다 그랬는데 이걸 약속을 지켜야 된다. 또 민주당이 언제 이건 또 밀어붙이네요. 자, 그래서 넣으면은 이 오일팔 정신 윤석열 퇴진이라고 헌법 전문에 들어가면 이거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뭐 정신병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다 넣을 수 있는 거잖아요. 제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윤석열 대통령이나 대통령 사람들이 제정신이면은 이거 헌법 수록에 넣을 수가 없어요. 이 상황에서는요. 국힘당도 그렇고. 그러니까 앞에서 제가 오월달 그 대통령실과 국힘 지도부의 얘기를 보면 아직도 개헌은 국민적 합의가 공감대가 멀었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 하태경과 어, 이 두 사람은 지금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자, 이래서 오월 관련해서 지금 좌파들 운동엔 전부 윤석열 퇴진이에요. 그게 오월 정신이고 오일팔 정신이란 겁니다. 응? 이런데도 윤석열 대통령이 하겠다? 이건 자살행위 아닙니까? 자살행위? 어, 대통령께서 어, 빨리 이 상황을 파악하고 진위 파악을 해서 빨리 발표해야지 이 좌우, 특히 범보수 우파에서 이 서로 갈등을 저는 안 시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요, 지금 뭐 전국적으로 저는 일어날 거라고 봐요. 저희도 어, 오천오 톤 트럭을 갖고 다시 전국 투어를 지금 이걸 개헌을 밀어붙인다 이러면 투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국가가 없는 거예요. 윤석열 정부 자체가 국회도 없고 무정부 상태로 가는 겁니다. 좌우에 충돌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어, 저는 북한의 김영철이 고도의 전술에 의해서 어, 이게 이제 누가 지령을 내렸는지 뭐 지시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움직이는 게 아니냐 이렇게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빨리 윤석열 정부가 이 부분에서 불을 끄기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